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현대 맥스크루즈 알 이 점 이 사륜 익스클루시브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자, 현대 맥스크루즈 알 이 점 이 사륜 익스클루시브고요. 이천십사 년시 이천십삼 년 구월입니다. 경유 오토 검정에 십오만 사천 킬로미터인데요. 가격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조석 대각선 방향이고요. 뒷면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운전석 시트고요. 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 바닥 코일 매트 무상으로 드리겠습니다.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 드리겠고요. 자, 뒷좌석 시트고요. 시트 상태는 상당히 깨끗합니다. 핸들 키로수 십오만 사천이고요. 운전석, 조수석 시트 깨끗하고 내비 후방 스타트 버튼, 네, 후방 카메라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룸미러 하이패스, 후방 카메라, 트렁크, 스타트 버튼, 전동 트렁크, 운-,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 타이어 트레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맥스크루즈 알 이 점 이 사륜 익스클루시브 말씀드렸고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사륜에 타이어 네 짝 새, 어, 새거급이라고 하고요. 엔진 미션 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 전동 시트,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백 퍼센트 실매물 판매와 성능기록부 공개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는 모토 아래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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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들어가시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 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전액할부 차량매입, 저신용자 할부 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하고요. 자, 삼백육십오 연중 무휴입니다. 수원역에서 오 분 거리에 있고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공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로 오시면 네, 친절하게 안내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성능 기록 보겠습니다. 자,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케이비손해보험사 나와 있고요. 자, 키로수 십오만 사천백팔십일 킬로미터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또 보시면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수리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밖에 세부 상태 보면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맥스크루즈 알 이 점 이 사륜 익스클루시브 말씀드렸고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을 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보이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하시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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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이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자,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맥스크루즈 구구삼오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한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어디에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도 별도의 차량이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다 가능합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기 제 휴대폰 번호 있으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고요. 이상 현대 맥스크루즈 알 이 점 이 사륜 익스클루시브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